이제 협회가 생기면서 서로 많은 그 세미나를 열고 또 서로 정보도 교환하고 이제 공부도 하다 보니까 그 미술관이 굉장히 공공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이라는 것을 회원분들이 이제 그 자각을 하고 계세요. 향후 3년 동안은 이제 사립 미술관들이 지역의 이제 커뮤니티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협회가 좀 많이 그 시도를 하겠고요. 승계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갈등의 불로 지금 다가오고 있어서 어떻게 하면 그 사립미술관이 존속할 수 있는지 이제 이런 부분들을 협회가 고민을 하고 있고, 한국형 사립미술관에 맞는 롤모델이 뭔지, 그거를 이제 존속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은 뭔지, 이런 것들을 전문가들과 이제 뭐 법 쪽에, 뭐 회계 쪽에 이런 분들과 함께 이제 세미나를 가지면서 그 사립미술관들이 어떻게 공공성을 가지면서 승계를 그 순조롭게 할 수 있고, 그 지금 보유하고 있는 사립미술관들의 컬렉션들을 어떻게 하면 국가가 잘 없어지지 않도록 그 해야 되고, 그러기 위해서 또 그 열악한 그런 사립미술관들의 재정 형편을 그 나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뭐가 있는지 이런 부분도 일괄적으로 한번 좀 그 풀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차기 이제 2014년부터 3년 동안은 제가 그 주력해야 될 그런 그 핵심 사업은 바로 이 미술관들이 어떻게 그 재정적인 그런 어려움에서 그 미술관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새로운 방안, 이제 이런 대안들을 좀 마련할 계획입니다. 각 부회장 수를 좀 늘릴 거예요. 협회가 본부가 있고 그 안에서 그 각 지역 권역별로 그 대표관, 그 부회장을 그 저기 저 주축이 된 그 대표관 중심으로 다시 재편되는 그런 형식의 그 미술관 협회를 꾸려 나갈 생각입니다. 어떻게 미술관을 공공성을 가지고 운영을 하느냐, 과연 나는 그런 자세가 돼 있느냐, 이런 부분들을 지금 이제 그 시행하면서 계속 공부하는 자세로 좋은 전시를 잘하는 곳이 있으면 그런 걸 벤치마킹을 하시고, 아카이브가 좋은 미술관 회원들이 있으시면 그걸 또 벤치마킹 하시고, 이 미술관은 교육 프로그램 잘하더라면 그걸 이제 그 견학을 가서 이제 서로 회원군 안에서도 각 잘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서로가 서로의 롤모델이 되는 이제 그런 것들을 회원분들이 해주셨으면 협회가 그 발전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, 그걸 당부드리고 싶습니다. 미술관 등록위원회라든지 이런 그 정부 내에 등록 심사를 할 수 있는 위원회 같은 게 있어서 지자체가 그 부분을 같이 좀 이렇게 활용을 해서 등록을 심사를 하는 그런 걸 좀 제안을 하고 싶습니다. 미술관이 전시와 연구와 소장품을 컬렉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금을 가지고 있고 향후 최소한 20년 정도 뭐 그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과를 합니다. 그래서 그냥 미술관을 단순히 미술품을 전시하는 전시관 정도로만 생각을 해서 등록을 내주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사실은 저희 협회 운영할 때도 굉장히 큰 힘든 점이 되고 있거든요. 그다음에 이미 미술관을 설립한 분들 중에서도 처음에 그 설립 취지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서 설립을 해서 그거를 미술관의 고유 기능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제 이런 부분들을 평가 작업을 통해서 인증 작업을 통해서 좀 개선시키는 그런 부분이 필요해서 정부가 이 국공립 사립미술관들 다 이 평가 인증 제도를 좀 강화해서 이제 미술관 운영을 잘하는 그런 미술관들이 혜택을 받고, 그렇지 못한 분들은 좀 더 노력을 해서 잘하는 관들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제도를 좀 강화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세분화시켜서 평가를 하게 된다 한다면 지역의 상대적으로 작은 미술관들이 소외되지 않을 것 같은 평가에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부가 이 미술관이 공공성을 가지고 있고 국공립이 할 수 없는 일을 사립미술관이 하고 있다는 것을 이제 이미 인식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들을 조금 더 관심을 가지고 진행을 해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.